일단 우리는 매, 이번에는 한번 라직하고 갑시다. 데바데 방금 깐 사람들 해주시나요? 그럼요. 썸네일 좋았습니다. 썸네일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번 판에 라직 한번 성공시키고 칼찌랑 파, 파로맙 너무 보여드리고 싶어요 지금. 보여드리러 한번 가자고. 제거 좀 하겠습니다 친구들. 여긴 저격하기가 너무너무 좋죠? 보이지가 않아 근데 친구들이. 짝집에 한 명 있는데 지금 가기 귀찮네요. 총구특? 짝집 가기 귀찮음. 토구특? 짝집 가기 귀찮음. 어디 갔나? 다 여기서 나왔나 보네. 아! 아, 내 명사수! 화이팅! 명사수! 일부러 뒤로 백스텝 한 거 보셨습니까? 진짜 예술이다 이제. 끝났네 이제. 응. 나 이제 좀 고수된 듯? 너희들은 끝났어. 뭐야 깜짝이야. 이? 여기로 가면 어떡하려고. 지존사보가 올 수 있나? 잘 도망가네, 그치? 깜상이나 한번 치고 옵시다. 뭐 잘, 잘 구하네요. 때렸으면 좋은데. 팽이 집착자인데 방금 그 친구가 집착자였나? 모르겠음 사실 잘. 어, 달려갔으면 맞았는데 이거. 한방 총구라는 걸 다 알았잖아 이제 친구들이, 그치? 뭐가 됐든 간에. 괜찮나? 두 명이나 여기 있어요 지금. 난 여기서 지키면 되는 거 아니야, 구하러 온 친구를. 갔어 이제. 안 보임. 여기 잡다가 지금 구하러 온 친구들 제가 잡아서 잡, 잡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까비. 이거 맞았으면 게임 터지는데. 여기로 뒤로 한 명 오겠지. 뒤에 오는 친구도 한번 봐주고. 다 왔거든요. 오, 벌써 다 왔어? 오케이, 빠르네. 아, 이거 안 맞는 게 말이 돼? 어디 이타심이 또 엄청나네 친구들이. 아! 친구들 이타심이 엄청나요. 네 명 다 있거든 여기. 오호. 붕 공속이 잘 피하네, 그치? 명사수 컷! 평타를 왜 맞춘 걸까요 저는? 응, 이 친구가 집착자네, 그치? 라이트? 이 친구 좀 잘 피하고, 그치? 아, 이 친구 맞으면 게임 터질 수 있는데 자꾸 아까워요. 맞아, 이 친구 사보로지 저 친구. 이 친구 사보 친구지. 자꾸 아쉽게 안 되긴 하지만. 까비.
클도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음, 저는 이 등만 보고 있어요. 이타심의 친구들이 되게 강해. 이번에도 너무 강한 정도라서 이타심이. 그쵸? 쏠 것 같을 때 백을 치자고. 라이트! 명사수! 이러면 끝나는 거야 게임 여러분들. 나 이제 좀 자, 아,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좀. 음? 공속 됐고 시계 공속이니까 상관없지. 팽. 오, 피하는 거 봐라. 쏘고 싶다. 들고 갑시다. 친구들 이타심 너무 좋은데 뭐해도 역시나? 여기까지 좋을 건 없는데 말이지. 공속 사인데나? 음? 아! 꺾을 줄 알았는데 왜 안 꺾어? 내 공속. 나 여기만 있으면 게임이 끝날 것 같은데 친구들이 자꾸 알아서 와서. 그렇지 않습니까? 아, 이 친구는 못 맞는데 자꾸. 잘 와줘 그 친구들이. 여기 깜상 한번 차고 갑시다. 좀 피하네 이제, 그치? 깜상 다 다쳤거든요? 응. 이타심이 강해서 바로 구하러 올 것 같아. 지금 벌써 또 구하러 왔죠? 어우 좋아. 또 사보 오는 건 아니겠지? 왜 구, 자꾸 이렇게 위험하게 구하러 오는 거지? 이타심이 너무 많어. 말도 안 되게 말이지. 이 친구 이거리거든? 라즉 보여드릴 수 있을 듯? 느낌에 약간? 음, 그지? 아! 또 깜상. 또 구하러 오나 설마? 아까랑 동일한 패턴으로? 와, 또? 아까 그 장면 아닌가요? 캐릭만 바꿨잖아 지금. <laughs> 아, 방금 그 장면 아니야? 나 뭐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 깜상 차는 거 똑같이 보여드릴게. 방금 그 장면 그대로네. 캐릭만 바꾸고 또 제 깜상 차러 가면 되잖아, 그치? 어? 어디 갔지? 하면서 두, 두 명이 돌리고 있겠지? 이번에 또 깜상 차러 갑시다. <laughs> 또 있네요, 그쵸? 어, 좋은데 또 구하러 오는 거 아니야 이거? 여기 가만히 있어도 올킬 할 수 있겠는데 이거는 뭐지? 가면 구하러 오겠다, 그치? <laughs> 구하러 온다, 한 표. 안 오네. 이번에 안 오네. 어쩌 약간 달라졌다, 친구들. 달라졌어? 야, 이 게임이 끝났어 지금. 이상 좀 다른 이유로 또 구하러 가잖아, 그치? 아, 까비. 명사도 뛰어서 갑시다.
오! 뒤에서 구한 머리 센스 좋아요. 아주 칭찬해. 아! 이건 맞았다고 생각했는데 예샷 좋았는데, 그치? 이제 좀 흐름이 끊겼습니다. 발전기 한 두 개 돌아가겠네요. 이 친구 잡으면은. 잡고 싶다. 요걸? 이걸 왜 여기로 가지? 됐고. 나 공속 팔인데. 오, 좋아요. 빡! 싸워도 되겠는데, 이 정도면? 그지? 오, 안 넘어가면 good. 라사! 내 반응 속도가 한수 위! 아, 옛날엔 편했는데, 진짜, 그치? 좀 억울하네, 이게. 그래도 이 친구도 이 거리일걸, 아마? 저기 한 명, 두 명. 나머지 한 명은 막 이쪽에 근처에 있지 않을까요, 방금? 이타심이 너무 좋아서 백 퍼센트 구한다는 전제를 깔고 있어도 될 것 같아. 음, 이번 친구가 제일 멋있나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멋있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밑에 한 명 있었잖아. 그냥 공격하자, 그냥. 이렇게 하면 구하러 오지 않을까? 슉. 사격장 연습하는 것 같네, 그치? 얘도 구하러 오니까, 그치? 그렇지! 아, 까비. 한번 꺾을 듯? 꺾고. 호호라. 이러면 구하겠지? 좋았어요. 옹. 옹. 앞에 또 왔어, 팽. 나는 왜 이렇게 친구들 이타심이 좋은지 모르겠네, 일단. 좋지, 그치? 공속을 많이 쓰긴 했는데 금방 구하러 올 것 같죠, 또 바칠. 저기 밑에 한 명밖에 없어요. 맞습니까? 음, 여기도 도망갔고 저기로 갔고. 그러면 다 없네, 여기는. 그치? 아, 뭐지 이거는? 나는 미리 뺀 줄 알았어. 뭐지 이게? 켜지기 직전 아니야. 한참 남았어. 한 사십 초 남았다고 지금. 말도 안 되게 많이 남았는데? 구하는 건 예상했고 깜상 안 쳐. 왜냐면 나는 명사로 때리고 싶기 때문에. 아, 어떻게 나무 때문에 딱 안 보이냐? 오케이! 이게 다 켜진 거지, 그치? 돌릴 수 있을까?
따다라라. 깜상? <laughs> 터져라 발전기. 싱싱 터져라. 저격당하는 걸 무진장 싫어하네요. 평타를 맞아도 상관없다는 건가? <laughs> 소원대로 때려줄게 그냥. 이야! 그렇지! 우리 사보타지 친구는 어디 갔나? 되게 아무튼 좀 희한한? 이타심이 좀 더 강해서 좋은 것 같아. 이득을 많이 보는 것 같아 내가. 클. 이것도 무빙을 치죠. 거, 거리가 안 닿는데. 왜냐면 아까 맞아서 이제 느낌을 아니까. 인코스 타서. 그렇지! 아, 라즉 보여드릴 수 있겠다. 그치 이번엔? 아, 이거 오버플레이 약간 멋이 없었어요? 제대로 보여드릴게. 난 이제 알아버렸다고. 총구 이런 너란 녀석에 대해서. 백 치고 싹! 미안해요. 이게 바로 섀도우 복싱이라고. 아, 아예 없네. 어디 간 거지? 또 놓쳤네. 멋있었는데 아까 전까지. 아, 캐비닛인가? 아, 짝집까지 갔네. 짝, 짝집까지 갔어요. 고급샷 지금! 봤지? 아, 잡히지가 않아. 근데 느낌은 알겠거든? 동선 예측은 되거든? 잡질 못해 근데. 싹! 아. 여기서 여러분들 조, 지존급 보여드릴게요. 짝집 활용한 느낌. 총구 장인들만 할 수 있는 고, 고급 기술 있거든요. 뒤로 가야 되는데 이 친구가. 아! 꺾을 거고 대단! 이 사이로 넣는 샷들 아시죠? 총구 고수들만 한다는 그 전설의 샷. 아! 이거 잡았네 이러면. 이! 에스. 라즉 단계로 가자 우리. 팽. 팽 친구 좀 예리한 거 우리 모두가 다 알고 있어. 아까 사보 친구지, 그치? 제일 잘 피하고 했다는 걸 우리 모두가 다 알고 있다고. 이 근처에 있을 거라고 냄, 냄새가 나는데 좀 냄새가 좀 나? 냄새가 좀 많이 나요 지금 근처에서. 까마귀를 보면서 일단 색적하는 방법을 좀 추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친구가 좀 예리해. 내가 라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잡아야 돼 웬만하면. 이렇게 된 이상.
여기도 있었어 지금. 그럼 구하러 갔겠네 이렇게. 지금 내가 딴 데 갔을 때. 아닙니까 제 말이? 여기로 가서 보일 거라고. 전혀 안 보여요. 단 일도 안 보여. 클은 벌써 여기까지 기어 나왔어 일단은. 그치? 나는 여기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볼게. 팽은 여기 있다 지금. 까마귀가 지금 전혀 보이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황적으로 여기 생존자 단골 코스 예상합니다. 여기 떴다! 그렇지! 두 번째. 좀 인내심 필요해요 여기. 언젠간 있습니다. 한 개는 있어요. 다섯 개 중에. 그락! 아, 좀 예리하네. 좀 예리해. 어, 살렸어. 오케이 가자. 이타심 확인. 이타심 확인. 죽여줄게 팽. 아, 난 클 확인. 여기가 팽이거든? 와, 팽 아예 안 보이는데 여러분들? 어? 아예 안 보여 아예. 토구도 플레이합니다. 총구, 총구, 총구. 지금 총구죠? 아예 안 보여. 밑에 있다. 아니야 아니야. 와, 어디가 팽민 스텔스가 예술인데 예술인데? 클 치료했어요. 클이나 잡자. 승부? 포문 엽니다. 확인. 슛! 무슨 클보다 잘 숨어 진짜, 그치? 아, 오, 방금 후레쉬 뭐지? 좀 약간 하나의 동작 같았다, 그치? 턴하면서 하는 게 멋있었어, 그치? 멋있었다고? 오, <laughs> 후레쉬 많이 쏜다 이제. 어, 나는 실수인 줄 알았는데 고의구나. 확인. 아, 이거 좀 빨리 쐈으면. 허허. 나란 감성에 좀 익숙해진 건가? 음. 음. 뭐 한 건지 모르겠고요. 준비된 동작이었나 방금? 자신감이 좀 상승한 클. 내리겠지 이제는. <laughs> 이제 내리겠지. 오, 쏜다고? 나 잘 따라간다. 취소할게요.
<laughs> 티빙했으니까 해줘야지. 뭐? 오오오오오. <laughs> 우리 당하고 못 살거든 우리. 어, 우리 알잖아. 우리 한국인이라서 당하고 못 살거든. 알잖아. 했으면 대가를 치러야지, 그치? 좀 더 누워있어도 돼, 친구야? 와, 근데 못 찾겠어. 팽이 스트레스가 아까 엄청나게 예리했잖아. 여기거든요, 이번에는. 그치? 확실히 이거지, 그치? 확실히 이거야. 여기다. 그렇지! 여기 아니야. 아우지에 들어가 있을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 한 바퀴 돌고 갑니다. 일단 아우지에. 일단 예리한 친구라는 거 확실해요, 팽이. 와, 잘 숨네. 아우지 한번 봐야겠지? 아니야, 지금 아직 여기 있을 것 같아, 왠지. 그렇게 믿어요, 지금. 라이트! 느낌 왔다고! 딩태야! 라이트! 눈이 마주쳤어. 오케이! 우리 클한테 준비되어 있는 게 뭘까요? 여러분들 맞춰보시겠습니까? 맞춰보실래요? 여러분들 클한테 뭐가 준비되어 있는지? 아, 내 친구가 죽어야 라즈가 나는데.
미션 성공.
아, 갸뚜님! 총구 라즈 드디어 보여드릴 수 있군요! 갸뚜님! 개구 뜰 수 있으니까. 여기 저긴 저, 저, 전용 즉처 자리가 있습니다. 여기가 최고예요. 제일 잘 보이거든. <laughs> 그래서 재물 올라갑니다. 깍! 갸뚜님! 라이트. 아스! 나서 해냈어.